안녕하십니까, 낭만 정원사킴입니다. 이번 영상은 옥향인데요. 옥향은 향나무 중에서도 잎이 가장 부드럽고 연합니다. 그래서 옥향에는 응애가 좀 많이 발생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흰가루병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하긴 하는데 병충해에는 강한 편입니다. 7, 80년대에 굉장히 조경수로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수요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옥향을 이렇게 다듬어 놓으면 어떤 나무보다도 예쁘고 복스럽게 보이는 게 옥향나무의 특징입니다. 옥향나무를 전지하는 방법을 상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옥향 같은 이 둥근 모양을 이렇게 나타내면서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요. 옥향이 이렇게 대부분 잘못된 전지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면 수평을 늘리면서 위에 이 둥근 이게 뽕이라고 해야 되죠. 이 위쪽 부분을 너무 납작하게 이렇게 나무를 만들면 나무가 보기가 좋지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옆쪽으로 수평 조절을 이렇게 해주면서 위쪽 이 높이를 똘방하게 동그랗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됩니까? 볼록하게 두툼하게 이런 식으로 잘라주는 게 나무 모양이 잘 납니다. 그리고 나무 전지 작업을 시작할 때는 윗부분보다는 옆으로 수폭을 조절해 주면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잘립니다. 가위를 금방 숫돌에다가 깔았더만 굉장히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폭을 조절을 해주면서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자르실 때는 너무 깊숙이 자르는 경우에는 이렇게 가시잎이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쪽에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작년에 잘랐던 부분에서 조금 위쪽, 그러면 나무 수폭도 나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커집니다. 나무가 또 너무 비대해지면 잎무게라든지 비가 온다든지 눈이 쌓인다든지 그러면 무게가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처지거든요. 그러면 회복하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탄력이 생길 정도로 해서 이렇게 나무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나무 가지가 약한데 이렇게 크게 만들면 이게 나무가 힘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바싹 자르지 말고 작년에 잘란 부분에서 약간 튀어나오게 그런 식으로 잘라주면 좋겠습니다. 아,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옥향. 요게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을 잘 살려주면 누가 자르든지 보기가 좋습니다. 이 라인이 멀리서 보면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볼수록 잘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 이렇게 라인을 삐뚤삐뚤하지 않게 그렇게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걸 납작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두툼하게 볼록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옥향나무는 이렇게 하단 끝에 이렇게 보통 심다 보니까 가로등이라든지 이 구조물에 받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 부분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그냥 무시하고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쪽 부분이 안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탁 올라가는 겁니다. 자르실 때는 이 윗부분을 많이 죽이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야 나무가 있어 보입니다. 이 딱딱하게 만들어 놔 보면 나무가 볼품이 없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수폭 이게 나무를 납작하게 만들어 버리면 한 진짜 이거 다시 원상 복귀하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지하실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밀다 보면 그냥 막 납작해지거든요. 납작하게 안 만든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정지 작업하면 좋습니다. 정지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한 번씩 틀어주세요. 이렇게 틀면 안에 전잎도 틀리고 잘린 가지도 틀리거든요. 다음에 안쪽은 전잎도 다 틀리고 이러면 눈이 쌓인다든지 비가 온다든지 해도 무게가 지탱할 수가 없거든요. 전잎까지 쌓이가 뜨면 무게가 많기 때문에 내려앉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보면 이렇게 사람이 지나가다가 진짜 이 옥향 속으로 한번 들어가고 싶을 정도 그런 느낌이 나도록 그렇게 잘라주는 게 이 옥향의 매력입니다.
다 무슨 나무든지 이렇게 원형으로 만든 나무가 많거든요. 뭐 연산홍도 있고 주목나무도 있고 뭐 향목도 있고 그 무슨 나무든지 다 그 느낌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칭이 맞게 그렇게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옆에 벌어진 만큼 위도 올라와야죠. 이렇게 하면 또 1년간 또 예쁜 또 전지대 깔끔한 모양으로 해서 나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옥향나무 같은 경우에는 한번 뭐 주저앉는다든지 뭐 가지가 손상이 되면 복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듬을 때, 관리할 때 가지라든지 모양이 손상이 가지 않도록 그렇게 키우시면 좋습니다. 가위질이 좀 많이 들어가면 모양이 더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한번 돌아보시면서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네. 이렇게 옥향나무를 한번 올방하게 이렇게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